안녕하십니까. 얼굴은 안 보이지만 마음으로 전하는 핸디 영문법 핸디쌤입니다. 이거 매번 같은 멘트로 시작하니 좀 식상하겠는걸요. 암튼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실 때까지 쭉 핸디쌤입니다. 좀 낫네요. 지난 2강에서는 영어의 팔품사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기억하세요? 명동사는 형부, 대접이 치사에 갑니다. 한번 써보죠 뭐. 복습하는 의미에서 명동, 이 동자가 왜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아무튼 명동사는 형부, 대접이 치사해 갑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대명사, 접속사, 전치사, 감탄사 이렇게 팔품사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뭔 소리인지 모르는 분들은 딱 15분만 투자해서 3강 품사편 꼭 들어보세요. 자, 그럼 이번 시간은 4강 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구가 뭐냐? 9? 9? 뭐 이런 말 아니죠. 당연히 아니에요. 영어로 phrase라고 하는데요. 이게 구라는 것은 뭐냐면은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것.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품사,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 제대로 안 했으면은 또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어를 갖다가 항상 꼭 해야 될 거를 안 하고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계속 헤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이제 영문법 시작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좀 앞에 공부할 내용은 좀 열심히 신경 써서 공부하세요. 어쨌든 영어의 모든 단어가 8개의 범주에 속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명동사는 형부 대접이 치사에 갑니다죠. 그죠? 예. 그렇다면 여기 이제 구라는 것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명사처럼 명사구, 동사처럼 동사구, 형용사처럼 형용사구, 부사처럼 부사구, 대명사처럼 대명사구, 접속사처럼 접속사구, 전치사처럼 전치사구, 감탄사처럼 감탄사구, 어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아, 근데 감탄사구는 없는 것 같아요. 감탄사구는. 지난 시간에도 감탄사구는 선생님이 대충 설명했는데 감탄사는 항상 제껴두세요. 왜냐면 여러분께 우리 인생에 그렇게 방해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네요. 그럼 그 중에서 이제 좀 기억해야 될 게 오늘 학습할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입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이렇게 한번 적어보죠. 명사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명사처럼. 또 뭐라고요? 형용사구, 형용사구, 그 다음에 또 하나 부사구. 자, 이 구에서는요, 이 세 가지 거 잘 기억하면 됩니다. 자, 우선 명사구 한번 보죠. 우리 지난 시간에 품사에서 명사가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 외우라고 했는데, 예, 한번 써볼까요? 예, 사람 혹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낸다 그랬죠. 유형무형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낸다고 했는데, 그 선생님이 그 이름을 외우더라 그랬잖아요. 그 지난 강에서 빨간 펜으로 밑줄 쳐가면서 외우라고 했는데, 그런데 명사는 문장의 요소 중에 어디에 담을 수 있을까요? 아, 문장의 요소 또 까먹었나요? 그 문장의 요소 주동목보 있잖아요. 주동목보. 예? 이것도 한번 써볼까? 주동목보. 이것도 외우는 건데, 주동목보. 기억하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예, 주동목보. 이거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명사는 주동목보 중에서 어느 그릇에 속할 수 있다 그랬죠? 어느 그릇에? 그래서 선생님 그때 그릇을 이렇게 있는데 주어 그릇, 그 다음에 또 목적어 그릇, 또 그 다음에 보어 그릇에 이게 이제 명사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명사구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명사구라는 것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 혹은 보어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이게 주로 부정사구하고 동명사구가 많이 씁니다. 부정사하고 동명사란 말도 혹시 처음 들어보신 분이 있나요? 그냥 이렇게 우선은 기억해 주세요. 이제 부정사라는 것은 이 to의 동사 원형. 선생님이 V라고 쓰면은 root verb, 동사 원형입니다. 이 동명사는 뭐냐면은, 동명사는 이제 동사 원형에 역시 ing가 붙는 형. 이렇게 우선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또 우리가 구체적으로 공부하니까 혹시 이해가 안 되더라도, 아, 부정사는 to 플러스 원형이다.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ing가 붙는 거다. 그럼 그렇게 기억하시면 이 명사구는 부정사구나 동명사구로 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 to see is to believe라는 예문이 나오는데, 아, 이게 뭐냐면 이제 보는 것이 to believe. Believe가 무슨 뜻이죠? 믿다란 동사죠. 근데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아, 또 옛날 기억을 살려서 한번 써볼까요? 한번. 이제 이런 말이 있죠, 이제. 예, 백문이, 예, 불여 일견이다. 아유, 이 영어 선생님이지만 이렇게 한자도 좀 이 정도는 제가 쓸 수가 있다고요, 이게. 그죠? 자, 그래서 이 to see가 이 부정사 구가 이게 주어로 쓰였고요. 또 to believe 여기서는 보어로 쓰였네요. 즉 주어와 보어로 쓰인 명사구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 다음 문장 보면 I want to buy a gift for her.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기를 원한다. 야, 정말 남자답네요. 근데 여기 to buy a gift가 이 부정사구가 이 동사 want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목적어로 쓰일 수 있다는 거니까 바로 역시 예, 명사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부정사구가 이제 명사구로 쓰인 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명사구가 이제 쓰인 예를 한번 보면 Speaking Chinese is not easy. 자, 중국어를 말하는 것은 쉽지 않다. 쉽지 않나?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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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소리에서. 어쨌든 speaking Chinese, 중국어를 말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이게 동명사 구죠. 이게 바로 주어로 쓰였어요. 그래서 명사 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면 I like playing the guitar. 나는 기타 치는 것을 좋아한다. 역시 이제 playing the guitar, 이 동명사 구가, 동명사를 포함한 이 구가 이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이게 목적어로 쓰인다는 것이 역시 명사구가 되겠죠. 그래서 명사구로 쓰였네요. 그러니까 명사구를 정리하자면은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어떻게 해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데 그럴 때 부정사구나 동명사구가 쓰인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데 그때 형태는 부정사나 동명사구의 형태를 취한다. 그럼 되겠죠? 자, 형용사로 넘어갈 거예요. 형용사구. 형용사구, 형용사 여러분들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요? 형용사구. 형용사라는 것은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명사 혹은 대명사를 어떻게 해요? 대명사를 수식해주는 말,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가지고 명사 혹은 대명사를 수식해주는 게 바로 형용사구네요. 그죠? 예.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그릇에 쓰일 수 있다 그랬는데 형용사구는 어떤 그릇에 쓰일 수 있다 그랬죠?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어떤 그릇이었죠? 예, 맞습니다. 보어 그릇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보어 그릇, 즉 보어로 쓰인다. 이런 얘기를 선생님이 했었죠. 그래서 형용사구로 쓰일 수 있는 거를 보면 부정사구, 분사구, 전치사구가 쓰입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분사를 혹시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냥 여기서는 그냥 넘어갑시다. 왜냐면 안 중요해서가 아니라 무지무지 중요한데 나중에 17강에서 공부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예문 볼까요? The beggar wanted something to eat. 자, 그 거지는 먹을 어떤 것을 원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아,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거지분들 만나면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도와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복 받습니다. 야, 요거는 분명합니다. 제가 확실히 보장할게요. 도와주세요. 노숙자분들이나 거지분들 도와줍시다. 아무튼 여기서 to eat는 이 먹으리니 앞에 나온 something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하니까 두 개의 단어가 명사 수식한다? 형용사구의 역할을 하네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She sat surrounded by the children. 이 surround 요 자체는요, 에워싸다라는 뜻이거든요. 에워싸다. 그래서 그녀는 아이들한테 에워싸여 앉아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surround 원형에 ed가 붙어서 이거 과거분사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이 과거분사를 포함한 이 구가, 즉 surrounded by the children이 요 앞에 she를 갖다가 보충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죠? 예. 분사를 아직 공부 안 했으니까 혹시 이해가 안 된다고 해도 제발 신경질 내지 말고 그냥 여기서는 그냥 패스합시다. 이제 저랑 이 강의에서 한 20번만 더 만나면 이런 것쯤이야 다 쉽게 이해하게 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surrounded by the children이 앞에 나온 she를 부연해 준다, 설명해 준다. 즉 보충 설명해 주는 보어로서 쓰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형용사구예요. 그 다음 예문 보면요. The books on the desk are mine. 책상의 책들이 나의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전치사를 포함한 이 on the desk가 요거가요. 그 명사 앞에 the books를 갖다가 수식을 해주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처럼 쓰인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형용사구죠. 계속해서 그 다음 문장.
The machine is of no use. Use는 사용, 쓸모 이런 뜻인데 of no use는 요 세 개를 다 합쳐서 이게 한마디로 useless예요. Useless 무슨 뜻이죠? 쓸모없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기계는 쓸모없다라는 뜻인데 이 of no use 요 세 개의 단어가 합쳐서 하나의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바로 형용사구가 되겠네요. 자, 그럼 형용사구 한번 정리해 볼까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하게 되는데, 예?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하게 되는데 뭘로 쓰인다고요? 보어로 쓰인다. 이게 바로 형용사구가 되겠죠. 자, 4번 넘어가죠. 부사구, 이번에 부사구요. 부사구 품사에서 선생님이 어떻게 기억하라고 했나요? 부사는 문장 중에서 하는 역할이 동사나 형용사 또는 다른 부사를 수식하거나 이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경우도 있다 그랬죠. 문장 전체 수식. 그렇다고 한다면 부사구라고 하는 것은 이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이렇게 동사나 부사처럼 동사나 형용사, 다른 부사를 수식하거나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떻게 쓰이냐면은 어떤 것들이 쓰이냐면은 부정사구, 분사구, 전치사구가 쓰입니다. 위에 그 형용사구도 보면 이거 같네요. 그죠? 부정사구, 분사구, 전치사구 같아요. 그죠? 예. 우리 명사구에 쓰는 거는 부정사구, 동명사구. 동명사구가 쓰이는 거죠. 부정사구, 명사구인데 얘네들 형용사구나 부사구는 부정사구, 분사구, 전치사구, 부정사구, 분사구, 전치사구. 동명사 아니고요. 그죠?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예문 한번 볼까요? She's too fat to be a model. 아, 그녀는 모델이 되기에는 너무 뚱뚱하다. 이 to be a model, to be a model, 모델이 되기에는 이게 앞에 나온 형용사 fat을 수식해 주네요. 아, 근데 이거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왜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싶냐. 이렇게 이 뚱뚱한 여자. 아니, 안 뚱뚱하구만. 이렇게 뚱뚱한 여자. 아, 뚱뚱한 여자. 슬프죠? 아, 근데 염려 마세요. 하와이에 예전에 가봤더니 거기서는 뚱뚱한 여자가 미녀래요. 하와이 하니까 그 예전에 그 친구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서 장동건이가 했던 그 유명한 대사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네가 가라 하와이. 아유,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소리에서. 어쨌든 계속해서 She's too fat to be a model. 아, 이 모델에게는 너무 뚱뚱하다. 이제 요게 이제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부사 역할이죠. 그 다음 계속해서 They study hard with handy teacher. 그들은 핸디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다. 괜찮네요. 예문 제가 잘 택했죠?
자, with handy teacher 공부한다. 어떻게 공부한다고요? 핸디 선생님과 함께. 즉 동사를 수식해 주니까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죠? 네. 그래서 부사구입니다. 요게. 계속해서 being sick. 아, 요거는 이제 해석을 이제 아파서 he was absent from school. Be absent from 하면 뭐뭇에 결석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was absent니까 결석했다죠. 아파서 그는 학교에 결석했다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being sick이 분사구로 문장 전체, 이 나오는 뒤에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이런 걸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영어에서 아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너무너무 중요해서 나중에 한 80강에서 집중적으로 내가 다뤄볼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그 부사구를 정리해보자면 부사구는 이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를 수식하거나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그래서 형용사구처럼 부정사구나 분사구가 전치사구가 쓰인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는데 짧은 글 하나 해석 연습해보고 우리가 한번 마치도록 할까요? 자, listen, my son, to your father's instruction and do not forsake your mother's teaching. 자, my son 이게 삽입된 겁니다. 내 아들아, listen to, 경청하거라, your father's instruction. Instruction이란 말은 이거는 지시란 뜻도 되고요. N이라고 쓰면 나온 명사입니다. 지시란 뜻도 되고 또는 교훈. 아버지의 교훈을 경청하고 그리고 do not forsake. Forsake라는 말은 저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저버리다. 그래서 do not forsake 그러니까 저버리지 말아라는 얘기죠. 어머니의 teaching, 가르침을 저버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전체 보면은 내 아들아, 아버지의 교훈을 경청하고 그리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말거라. 이런 뜻이 되겠네요. 선생님 인생을 살다 보니까 뭐 나이가 들어서도 정말 명심해야 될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아버지의 교훈과 어머니의 가르침 절대 경청하고 저버리지 맙시다. 이 시간은 영어의 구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어서 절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